서기 28년 아버지 온조왕의 뒤를 이어 장남 다루가 왕위에 올라서게 되니 이가 바로 백제 2대 국왕 다루왕이 됩니다. 다루왕은 아버지와 다르게 말갈족과 많은 전쟁을 벌였는데 보통 말갈족을 생각하면 만주에 사는 말갈족을 생각하기 쉬우나 백제와 싸웠던 말갈족은 이와는 성격이 조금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당시 한반도 중북부와 만주 중남부, 연해주 등지에 거주하며 오늘날 한민족의 조상이 되는 집단을 예맥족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예맥족이 중심이 된 나라들은 고조선과 부여로 볼 수 있고 삼국시대의 한 축이었던 고구려와 백제, 그리고 신라, 여기에 옥저와 동예의 뿌리를 거슬러 올라가면 예맥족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름을 조금 더 세분화하면 예족과 맥족으로 구분지어 볼 수 있으며 부여와 옥저, 동예의 경우 예족, 그리고 고조선과 고구려의 경우 맥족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구분을 위한 임시 방편일 뿐 학계에서도 이게 정답이라고 한 적은 없고 현재까지도 계속 연구가 진행 중인 사항이기 때문에 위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삼국사기의 기록에 따라 앞서도 설명드렸다시피 말갈족이라고 하면 여진족, 만주족 등을 떠올리기 쉬우나 삼국사기 초반에 기록된 말갈족은 동예 또는 예맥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듯 싶습니다. 아무튼 다루왕은 재위 내내 말갈족과 투닥거리며 전쟁을 반복했고 변방에 성을 쌓으며 이를 방어하는 등 나름대로 백제를 지켜내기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 서기 38년에는 흉년이 들어 금주령을 실시하기도 했는데 이는 한반도 역사상 최초의 금주령이라고 보면 좋을 듯 싶습니다. 더불어 서기 70년과 서기 74년에는 신라와 싸웠다는 기록도 있으나 아직까지 두 나라가 한반도 이남을 확실하게 장악하고 있던 상황은 아니었기 때문에 국지전 정도에서 끝나는 작은 전투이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서기 77년 재위한 지 50년 만에 다루왕이 승하하자 그의 장남 기루가 다음 왕위에 올라서게 되니 이가 바로 백제 3대 국왕 기루왕이 됩니다. 기루왕은 아버지처럼 재위 기간만 52년에 달하는데 마땅한 기록은 없는 상태이며 대부분 천재지변으로 지진이 일어나거나 우박이 내린다거나 홍수가 났다는 기록들만 있을 뿐입니다. 덧붙여 큰 가뭄이 들어 농사를 망치면서 백성들이 먹고 사는 데에 여러모로 지장이 많았으며 서기 105년 신라와 화친하고 다투지 않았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서기 128년 기루왕이 승하하자 그의 장남 개루가 다음 왕위에 올라서게 되니 그가 바로 백제 4대 국왕 개루왕이 됩니다. 개루왕도 재위기간에 비해 업적은 없다시피 한 상황이며 그마저도 대부분 아버지 기루왕처럼 천재지변이나 지진 및 홍수, 가뭄 피해를 봤다는 기록들 뿐이고 유일한 업적이라면 북한산성을 축조했다는 것입니다. 북한산성은 오늘날 북한산에 있는 북한산성이 아니라 위례성 북쪽을 지키는 북한산성이라고 봐야 하는 것이 맞을 듯 싶고, 위례성을 기준으로 본다면 아차산성을 축조한 게 아닌가 추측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성격은 비교적 온순하고 착했다고 기록되어 있으나 현재 학계에서는 재위기간과 나이가 맞지 않는 점을 들어 정말 존재했는지 의문을 갖는 왕으로 인식하는 상황입니다. 더불어 서기 155년 신라 아찬 길선이 반란을 도모했다가 탄로나자 백제로 망명해 왔는데 당시 신라 왕이었던 아달라 이사금이 길선을 돌려보내라고 서신을 보냈으나 개루왕은 이를 거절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열이 뻗친 아달라 이사금이 군사를 보내 백제를 공격하게 하니 두 나라가 화친을 맺은 지 50년 만에 또다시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기세 좋게 일어섰던 신라는 백제가 성문을 걸어 잠그고 농성만 하자 식량이 떨어져 돌아갔는데 이 사실을 삼국사기에 기록한 김부식은 옆나라 반역자를 받아주어 전쟁까지 나게 한 걸 두고 굉장히 멍청하다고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서기 166년 개루왕이 승하하자 그의 장남 초고가 다음 왕위에 올라서게 되니 이가 바로 백제 5대 국왕 초고왕이 됩니다. 초고왕의 재위기간은 아버지 개루왕이 싸놓은 똥 때문에 신라와 빈번하게 전쟁을 벌였는데 삼국사기의 기록에 따르면 이듬해 서기 167년부터 서기 204년까지 다툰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 이후 전쟁이 소강 상태에 접어들자 이번에는 북쪽에서 말갈족이 쳐들어왔으며 이들의 공격을 격퇴하는 데에 중점을 두었으나 메뚜기 떼 같은 병충해로 여전히 흉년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다만 신라와 싸운 기록에 대해서는 전임 왕들의 재위기간과 나이, 그리고 신라의 기록과 당시 한반도의 정세를 미루어 보아 전쟁이 정말 일어났을 수도 있지만 정확하게 이게 맞다라고 확신할 수 있는 기록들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학계의 의견은 5대 초고왕까지의 삼국사기 기록에 대해서는 신빙성이 다소 낮지 않느냐라고 판단하고 있으니 5대 초고왕까지의 내용에 대해서는 이런 일이 있었구나 정도로만 이해하면 좋을 듯 싶습니다. 결국 서기 214년 재위한 지 49년 만에 초고왕이 승하하자 장남 구수가 다음 왕위에 올라서게 되니 이가 바로 백제 6대 국왕 구수왕이 됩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